자, 아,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다시 영상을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뭐 이사랑 사무실 뭐 이전 이런 부분 때문에 영상을 한동안 못 올렸는데요. 오늘은 좀 새로운 내용으로 기존의 스마트 스토어 말고 다른 이야기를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자, 뭐냐면은 십오만 원으로 천오백만 원 매출을 만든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게 뭐 월, 뭐 일 년 요건 아니고, 어, 십팔 년 칠월부터 약 이 년 동안 해서 월 평균 한 육십만 원 정도. 근데 이게 월 평균 육십만 원인데 초기에는 요 사업을 시작해서 부업이죠. 부업을 해서 한 첫 달에 월 오만 원, 그리고 뭐 중간에 한 최고 백오십만 원 정도가 나왔고, 최근 일 년간은 한 평-, 월 평균 한 칠십에서 백만 원 정도 이렇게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내용이, 그거는 바로 쓰리디 프린터로 저만의 제품을 제작해서 판매를 하는 건데요. 왜 이게 십오만 원이냐? 처음에 그 아넷 에이팔이라는 그 중국산 쓰리디 프린터를 제가 십오만 원을 정도를 주고 구매를 해서 알리에서 구매해가지고 처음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십오만 원으로 천오백만 원 매출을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뭘 만들어 팔았냐? 저는 자동차 엠블럼을 제작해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게 커스텀으로 제작이 가능하고 나만의 디자인으로 제작이 가능하다. 그래서, 어, 요런 살짝 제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이런 제품들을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 요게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해서 만들어서 직접 제작해서 판매하는 제품들이고, 요런 제품들의 실제 장착한 사진도 이렇게 소비자들이 보내주신 사진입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고 차에 장착을 하고, 어, 후기를 남겨주시고 했습니다. 이렇게 뭐 이게 엠블럼을 뭐, 뭐 물론 호불호가 있는 그런 아이템이긴 한데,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제품을 구매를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어, 요 제작 과정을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이게 어떻게 되냐? 제작 과정은 먼저 쓰리디 모델링을 하고, 그리고 프린팅, 제품을 프린팅하고 그 후가공 과정을 거치고 이렇게 제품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엠블럼을 이제 이렇게 제작해서 판매를 하지만, 보통 국내에 이런 쓰리디 프린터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뭐 피규어 제작이나 출력, 뭐 후가공, 대행, 뭐 그리고 그 쓰리디 프린터 관련된 소모품과 부자재 판매, 요런 업종들을 많이 하시는데, 해외 사례를 한번 보시면은 이제 이베이에서 제가 검색을 한번 해봤거든요. 이베이에 이렇게 쓰리디 printed 해서 toy and hobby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이런 피규어들이나 뭐 이런 너프건의 뭐 이런 액세서리, 뭐 기타 등등 이런 장식품들, 뭐 열쇠고리, 뭐 이런 뭐 연필꽂이, 뭐 다양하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디어만 있으면은 이제 누구나 이런 제조와 판매가 가능하다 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소개를 드리는 건데요. 이게 그러면은 쓰리디 프린터라고 하면 또 좀 어렵지 않느냐, 이거 뭐 아무나 만들 수가 있는 게 아니지 않느냐 라고 뭐 생각을 하실 텐데, 실제로 저희 조카한테, 육 학년 조카가 있는데 요 핸드폰 뭐 요 쓰리디 프린터를 제가 하나 선물을 해줬는데, 그걸 가지고 핸드폰 뭐 스탠드, 거치대, 뭐 킥보드 손잡이 이런 고장난 부분도 직접 수리를 해서 뭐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고, 이런 내용들도 이제 그 친구의 뭐 이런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카오스티비라고. 여기서 뭐 이 친구가 직접 뭐 영상들을 올리고 있으니까 다 확인이 가능하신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좀 왜 하냐, 그 처음에 왜 하냐 하면은, 처음에는 이제 이게 막막하고 쓰리디 프린터라고 하면, 그리고 이게 어렵다 생각을 하지만 한번 시작을 먼저 해보고 그거에 대해서 부딪히는 문제들을 하나하나씩 해결을 해 나가다 보면은 결국 뭐, 뭐가, 뭐라도 된다.
그 안보 처음부터 그냥 겁먹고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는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다들 누워만 있어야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렇기 때문에 꼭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스마트 스토어나 뭐 쓰리디 프린터나 뭐 우유 배달이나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 드리는 일들이 아니더라도 뭔가 자기 본인들이 하고 싶은 그런 뭐라 뭐 일들을 한번 직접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꼭 하고 싶은 걸 해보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그런 거를 저의 이런 실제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뭐 동기부여가 되고 뭐 조금 뭐 도움이 되었다면, 도움이 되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촬영해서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는 또 조만간 어, 한동안 제가 뜸했던 그 스마트 스토어 관련된 뭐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스토어도 또 조금 뭐 변동사항이 있어서 그 부분도 좀 소개를 드리는 영상을 다음번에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